지금부터 중고 거래를 할 것이다. 오, 괜찮은 물건이 올라왔네. 바로 구매해야지. 안녕하세요. 저기요?
Uh.
네? 아, 이제야 확인했네요. 죄송합니다.
아, 네, 괜찮아요. 저 혹시 맞긴 한데 저기 혹시 아니요, 좀 비싸지만 네고는 안 해요.
구매하실래요? 아, 네고 안 받아요.
그 혹시
입었던 건가요?
아, 네. 언제 오실래요?
이번 주 토요일 두 시 편의점 괜찮으세요?
네, 토요일 두 시에 편의점으로 갈게요.
Tomorrow.
저 죄송한데 오늘 거래 못할 것 같아요.
당일에 취소하시면 어떡해요?
죄송합니다. 내일 두 시 같은 장소로 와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난 오늘 바쁘거든.
오늘은 드디어 거래날.
저기 죄송한데 혹시 시간 세 시에 가도 될까요?
아니, 이미 나왔는데.
죄송합니다.
아니, 넌 진짜 나오기만 해봐라.
Uh.
아니, 시간보다 삼십 분 늦으시면 어떡해요?
죄송합니다. 근데 선불이요. 네, 여기 물건이요.
혹시 돈 더 필요하면
그럼 안녕.
이제 개봉할까? 이런 씨.